잘 찍어야 좋아요 많이 올리고 팔로우 늘어난단 말이야.
근데 광희 씨는 광희가 아니야.
키가 198이에요.
야,
2m, 2m. 내 인스타그램에 있는 사진 다 내려야겠다.
저 모델이 오시나 보다.
진짜로?
보그 모델, 표지 모델, 편집장,
근데 이거 사진에 대해서 왜?
디자이너.
아니, 어떤 화보에 관련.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작가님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다들 아시겠지만 핫하디 핫한 탑스타들은 정말 작가님의 손을 안 거친 분들이 없고.
사진가 오중석입니다.
이거.
작년에 포스터 찍으러 가는데 오중석 작가님 그 스튜디오인 걸 보고 관계자분한테 돈이 이렇게 많냐, 이분이 얼마인지 아냐, 어떻게 스케줄 뺐냐.
예. 예. 근데 하신 거잖아요, 어찌됐건.
엄청 많이 들어야 되잖아요.
오래전부터 이 장기기증 캠페인에 스케줄이 맞으면 재능 기부로
예. 와!
와, 아니 할인도 아니고, 할인도 아니고.
제가 할 수 있는 어떤 재능 기부의 방법인 것 같아서.
아,
작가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희는 <laughs> 아니 좀 많이 깎아줬잖아, 우리 광희 씨는 많이 깎았어.
저는 출연료 다 받고 하는데.
본인이 생각하실 때, 선생님 생각하실 때 나는 사실 이런 사진을 제일 잘 찍는다.
저 개인적으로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런 사진을 찍는 걸 되게 좋아해요.
화려한 화보 사진이 아니라.
아닙니다.
진짜?
예, 그러니까 포장되어 있고 또 돈을 많이 써서 멋있게 하고, 그건 이제
예. 맞아요, 맞아요.
화려하고.
젊을 때는 그런 사진 막, 예, flex 하고 싶어서 그랬다면은 지금은 오랫동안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럴 수 있죠, 젊을 땐 또. 예, 맞아요. 진짜 그런 사진으로도 그런 어떤 깊은 마음이 느껴지거든요. 감동받는 사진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한 번 보면 잊혀지지 않는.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저는 또 최근에 마흔파이브 우리 형들을 또 찍어주셨더라고요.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제 운동에 집착한 사람들은 자꾸 몸에만 신경을 써서 아니 그러지 마시라고, 열심히 운동한 거 알고 멋있게 찍는 건 내가 할 테니까 좀 편하게 아직 덜 운동된 부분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하시라, 약간 그렇게 하고 찍었어요.
예, 예, 예. 네. 예. 예, 예. 근데 저는 또 궁금했던 게 이 장기기증 캠페인과 이런 인연을 맺게 된 게 어떤 계기로 맺게 됐는지.
처음에. 예.
처음에 어떤 이 행사를 알리기 위한 사진이 필요했던 거죠.
네.
저한테 연락이 오셔서 제가 그 사진을 찍어서 도움이 된다면 하겠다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아, 흔쾌히.
근데 제가 안 찍어도 되는 일이었다면 거절을 했겠죠. 저 때문에 한 사람이라도 더 알게 되고 그렇다면은.
맞아요. 사실 오중석이라는 이름 자체가 어떤 아이콘이니까 그 오중석 작가님이 찍으셨다 하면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가지니까.
그죠. 맞아요.
아, 네.
그리고 제가 홍보대사 하면서도 오중석 작가님 사진 찍는다니까 마인사를 다 제쳐놓고 뛰어가게 돼.
맞아.
이분한테 찍을 수 있다고?
아,
진짜? 정말? 이러면서 홍보대사 포스터를 찍으시면서 이런 건 좀 특이하다, 느낀 소감 같은 것도 있으세요?
맞아요.
일련의 행사나 이런 것들이 금방 끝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일회성으로 그냥 당장 희망적인 어떤 이런 행사를 꾸준히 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맞아요. 잠깐. 예. 예.
제가 인스타그램을 하는데 제가 사진을 너무 못 찍어요.
아. 아, 맞아, 맞아.
근데 선생님이 인물 사진을 진짜 잘 찍으시잖아요.
예.
무슨 팁 같은 거 좀 있을까요, 따로?
아, 요즘 그거 잘 찍어야 좋아요 많이 올라가고 팔로우 늘어난단 말이야.
근데 광희 씨는 잘 찍는 편이야, 내가 보니까.
아니야, 나도 개발이란 말이에요. 계속.
저 광희 씨 팔로우하고 있어요.
어, 진짜!
과거에 디지털 사진 초기에 겪었었던 에피소드인데, 제가 활발하게 사진을 찍었던 2004, 5년도 디지털로 처음 시작해서 포토샵이 쉬워졌던 어떤 그 시기에 찍은 사진들 중에서 제가 포트폴리오로 쓸 수 있는 사진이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왜요?
쓰고 싶지도 않고, 렌즈의 왜곡을 이용한 내지는 어떤 포토샵을 쉽게
아. 예.
예, 예, 예.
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시간이 지나서 보면은 사진은 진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매력이 있는 거거든요.
유치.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진이니까 말 그대로.
예, 근데
가공을 하면.
예.
점점 더 사진이 진짜가 아닌 세상이 돼가고 있는, 그러니까 누군가한테는.
맞아요. 네, 네.
내 인스타그램에 있는 사진 다 내려야겠다.
<laughs>
그래서 광희 씨 키가 어느 정도 되는지 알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아.
근데 어떤 사진들은
이거 광희가 아니야. 광희가 아니야.
키가 198이에요.
야.
2m, 2m.
시간이 지났을 때 사진이 싫어지는 계기가 될 수도 있고 SNS가 싫어지는 계기가 될 수 있다.
근데 요즘에는요, 저도 어플을 많이 쓰잖아요. 저 어플 거의 다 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어떤 적당한 정도라는 거를 살짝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어플도 몇 퍼센트 입힐 건지 조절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 정도로.
몇 프로 쓰세요?
1000%. 100% 부족해요.
<laughs>
지금 본격적으로 그러면 저희가 기증희망 서약서를 써볼까요? 우리 오중석 작가님께서는 또 노트북을 통해서.
네. 예전에는 그 종이로 할 때는 받는 자리에 가서 또 쓰고 또 이거 어떻게 보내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 몰랐거든요.
네.
쉽네요, 근데.
예, 진짜요?
예.
네.
와.
네, 오중석 작가님께서 추가적으로 또 이렇게 기증서약을 해주셨습니다.
예. 예. 근데 기증희망 등록을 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기증을 하려면 가족 1인이 동의를 해야 돼요.
네.
예, 그때 이미 누군가가 했을 거예요.
예.
예, 가족분에게.
예, 예.
누군가가.
그러니까 다들 이렇게 또 이렇게 아실 만한 분들은 다 이렇게 다 조용히 하셨더라고요.
누군가한테는 마음으로 좀 오랫동안 고민을 해야 되는 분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캠페인이 이런 게 있다라는 거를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고, 이 취지를 안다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를 알게 될 거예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정말 사진작가 오중석 작가님 다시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네.
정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진짜 감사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생명 나눔 서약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다고요?
먼저 모바일 온라인을 통해서 쉽게 진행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보건복지부 국립장기조직혈액관리원 홈페이지에 접속한 후
기증희망 등록 페이지에서 온라인 기증희망 등록하기 클릭!
휴대폰 혹은 공인인증서를 통해 본인 인증을 마치면 기증서약을 진행할 수 있어요.
우편을 통해서도 기증희망 서약을 할 수 있습니다.
문의전화 02-2628-3602로 전화를 해주시면 기증희망 등록 신청서와 안내지를 발송해드립니다.
우체통 혹은 우체국까지 가기가 귀찮으시다고요?
그렇다면 팩스 등록을 이용해보세요. 네, 신청서 자필 작성 후 국립장기조직혈액관리원 팩스 02-2628-3629로 전송하면 등록 완료!
마지막으로 방문 신청도 가능합니다. 주변 기증희망 등록 기관에 방문하셔서 신청서 작성 후 제출하면 완료!
간단한 방법으로 참여할 수 있는 생명나눔 서약 릴레이 여러분입니다.
다음 주인공은 여러분입니다.
내년 홍보대사 하시면 같이 찍으실 수 있어요.
저요? 근데 나 홍보대사 한다고 하면 갑자기 안 하신다고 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저는 오중석 작가님한테 찍기 위해서 연장하겠습니다.
연장 해주실래요?
<laughs> 뭐? 오!
관리원에서 진행하. 그만해. 후배랑 게임하는데 뭐 이렇게 죽자고 달겨들어.
아니 9시.
네.
샵에서 볼 때랑 또 다르네요.
우리 셋 다 달라.
선배도. 그러니까.
누구세요?